화이팅!
화이팅!
어, 들으면서 치는.
어, 좋아.
중이병 걸리듯이 나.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감사합니다. 유승현 배우님, 안녕하세요. <laughs> 드디어 광염소나타 첫 공 디데이입니다.
네. 네.
기분이 어떠신가요?
기쁘고 또 피아노는 또 늘어서 과거에 저로 돌아가서 한 대 쥐어 받고 싶고. 네.
이천이십삼 년도 광염 소나타의 S의 올해만의 포인트.
올해만의 포인트가 뭐가 있을 것 같나요, 여러분? 여러분들이 찾는 것이 <laughs> 여러분들
개똥 같은데. <laughs> 요런 거 좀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다. 요런 거 좀 많이 준비했다.
말은 하진 않지만 우리가 피아노를 치면서 감정을 표현하는 포인트도 S로서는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그 포인트도 좀 봐주시면 좀 재미있는 포인트가 많을 것 같습니다.
오늘 피아노 연주 기대하겠습니다.
저는 항상 어, 최고의 연주를 매일 달려가기 때문에 네, 여러분들이 오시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광염소나타 네오 화이팅!
입 닥쳐 제발.
준영 배우님.
입 닥쳐 제발. 예.
아이고, 공연 전인데 이렇게 대본.
아유, 아유. 아,
<laughs> 우리 준영 배우님만의 시그니처 등장이 있죠?
아, 예.
네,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?
아, 안녕하십니까.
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기대 반, 또 설렘 반, 또 떨림 반 이렇게.
김준영 S만의 특징이 있다면?
안경을 안 껴요.
<laughs> 어마, 어마어마한 차이네요.
그거
그만큼 뭔가 얼굴에 자신이 있다.
그건 아니고 안경이 정말 안 어울리더라고요. 광염 소나타 화이팅!
어, 현석 배우님.
아,
<laughs>
네, 제 유현석입니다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네, 드디어 첫 공입니다.
네, 네, 지금 굉장히 예민하니까
긴장되죠? <laughs> 피아노 연주가 굉장히 부담되셨을 텐데 어땠나요?
쉽지 않아요. 어, 쉽지 않은데 그래도 잘 해내려고 많이 많이 노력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, 넓은 아량으로 어, 봐주셨으면 좋겠고, 광염 소나타 화이팅!
아, 그러니까 평소답지 않아. 원래 좀 헛소리 좀 하고 이래야 돼.
제 손한테 응원 한번 해주시고 <laughs> 손이 진짜로 떨려요.
아니, 자연스럽게 다시 돌아오시게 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? 네. 어게인 이천십칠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이 작품 열심히 준비를 했고, 한편으로는 저에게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주는 <laughs> 피아노 연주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
요런 점을 좀 재밌게 봐달라.
아,
포인트 한, 하나, 한두 개 정도만 얘기해 주세요.
네, 이천십칠 년이라 뭔가 되게 달라지는 건 없지만 사실 저희 진짜 치는 거거든요. <laughs> 핸드싱크 아닌가? 이런 생각은 하지 말고 그냥 이 작품에 어, 연주를 하고 있구나 정도로 심플하게 봐주셔도 아주 감사할 것 같습니다.
그렇지, 그렇지.
어, 그래서 저희 열심히 또 준비를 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화이팅!
어, 지철 배우님.
아, 아, 네. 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 공연이 아니신데 왜 초밥을?
아, 맛있는 게 있다고 해서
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말이 필요 없지 않을까 해요. 어, 말로 형언할 수가 없는 그런 기분인 것 같고 지금 다들 뭐 다들 긴장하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뭐 잘 해내고 더 잘 표현해 줄 거라 믿습니다.
지철 배우의 첫 공연을 기다리고 있는 팬분들에게 제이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이라는 캐릭터라기보다는 그냥 정말 이 작품의 한 부분으로 기억될 수 있는 그런 제이를 저는 할 거기 때문에 예, 좋은 작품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도 광염소나타 화이팅!
어휴, 문태호 배우님.
아주 잠시만, 지금 집중 중이야. 네네네.
<laughs> 감격스러운 날이죠, 오늘?
너무 감격스럽고 <laughs> 아, 진심인데 진심인데 뒤에서 현석이가 웃어가지고
이천이십삼 년의 광염소나타 이런 부분을 좀 재밌게 봐달라.
뭔가 original is back이라는 어, 느낌으로 저희 또 초연 멤버들도 많이 돌아왔고 그 어떤 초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마음으로 만들었으니까 이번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재밌게 즐겨주시면 되고 예전 버전을 보신 분들은 무엇이 업그레이드 됐는지 어, 확인해 보시는 게 재밌으실 것 같아요.
네. 제이 역할의 포인트 하나 정도만.
<laughs> 아, 피아노를 눈을 감고 치기. 네.
오, 리얼?
그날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눈을 일 초만 감을 수도 있거든요.
약간, 약간 실눈 뜨는 거 아니야?
아, 네.
<laughs>
네. 이 말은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될 광염 소나타 화이팅!
지금 속도 쓰리고 아, 떨리니까.
현재 배우님.
아, 네.
<laughs> 속 어디가 안 좋으신가 봐요?
네. 아, 네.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.
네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뭐, 네,
네. 함께 하시는 시조새 또 이시안 배우님을 보면서 또 어떤 생각을 갖고 본인만의 K 캐릭터를 어떤 구축에 또 도움을 바랐는지.
그 시안에 어, 좀 더 근데
이천이십삼 년도 광염소나타 화이팅하고 끝냅시다.
이천이십삼 년도 광염소나타 화이팅!
안녕하세요, 지원 배우님.
아, 안녕하세요.
네. 기분이 어떠십니까?
정말 정말 떨리고 또 설레기도 하고 사실 또 되게 재밌을 것 같아서 또 기대도 돼요.
아무래도 연주가 준비하시는 게 힘들었을 텐데 어떠셨나요?
네.
피아노 연습하시면서?
그냥 스케줄 끝나면 무조건 교회 가서 <laughs> 교회 가서 피아노 연습을 했습니다.
교회와 광염소나타라 그닥 어울리진 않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정보 모두 다 기대하고 있고 그 뭐 <laughs>
네. 감사합니다. 잘하시네요. 광염소나타 화이팅! 최고!
어, 좋아.
어.
이시안 배우님, 제가 이름이 좀 낯설어서 항상 삼 초 정도 생각하고 이름을 부르거든요.
아, 예, 그렇죠.
개명을 하신 이유가 뭔가요? 아,
그냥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. 중이병 걸리듯이 <laughs> 나 뒤늦게 그냥 한번 해보고 싶어서.
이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뭐 언제나 항상 이 광염 소나타는 저 참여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즐겁게 임하고 있고요. 너무 좋습니다. 기대돼요. 예.
과거의 광염 소나타와 이천이십삼 년 광염 소나타의 조금 K 노트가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?
매너리즘에 빠질 만할 때쯤에 또 다른 우리 어, K를 또 이렇게 끄집어내서 하려고 하고 있는데,
네, 베리에이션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.
아, <laughs> 아니, 기대하실 거면은 저 있을 때 하면 안 될까요? 그러면? 계실 때 할게요. 그러면.
알겠습니다.
<laughs> 광염 소나타 화이팅! 첫공 오늘 찢어버리겠습니다. <laughs>